유튜브에 만기퇴소님이라고 좀 많이 시청하는데
만기퇴소 그 형이 진짜 갱플랭크의 신이라서.
갱플랭크 처음 입문할 때 만기퇴소 유튜브를 보고 입문하긴 했습니다.
당연하죠. 갱플랭크 시작할 때는 항상 만기퇴소.
마스터이 나왔다. 내가 제일 <laughs> 싫어하는 정글. 야, 올라프 해봐야겠다, 이 판. 이 판은 올라프 한번 해보죠. 이렇게 많이, 이렇게 들던데. 그러니까 제가 올라프를 해보려고 하는 게, 지금 프리시즌에 올라프로 7 찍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들더라고. 아, 공속론 들었어야 되는구나. 2선마네. Q3개 2선마네요. Q3개 2선마 메모.
여긴 폭행의 도시, 주민은 나뿐. 저리 가자, 루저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맷집 건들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제라스가 왔어? 스펠이 다 빠지긴 했는데 나쁘지 않은 듯. 귀환 타이밍 잘 잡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완전 목장인 듯.
텔 아꼈네 그 상태.
난 형시바다의 제왕 형세이돈이다. 고통의 열차에 탑승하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주도권이 좋네요. 이거 크산테 상대로 주도권 잡기 힘든데 주도권이 있어서 좋다 일단. 모르겠어. 근데 싸우면은 내가 이길 것 같고 얘 각이 잘 안 나오긴 하네.
형씨,
삼각이. 정글 위치도 신경을 써야 돼. 그러니까 이게 위험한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안 싸워주잖아. 얘가 싸워줄 때는 뭔 소리겠어? 얘 갱이 온다는 소리겠죠.
알아들었어 형씨?
아래 보니까 아래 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한 칸 먹었냐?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좀 놀지.
이거 로밍 각 나오면은 로밍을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션이 많아서 집 안 가도 되고.
아, Q3개 2선만 했어야 됐는데 깜빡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서 맛 좀 봐라.
좋고요 일단. 신발이 없구나. 신발을 안 신었구나. 아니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죠? 이거 크산테 상대로? 후반에는 어떨지 모르겠네. 막 이걸 프리징을 해?
좋아, 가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씨발.
잘 가자, 루자 녀석.
유체화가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 좀 위험할 것 같긴 하다, 그지?
야, 내 맷집 건들지 마. 난 형수바다의 제 형수의 논이다.
이거 미드 밀고 있으니까 하나 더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건이긴 한데 오면 싸워보자 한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좀 놀지.
아래 마이가 있어서 오케이 됐다 이 정도면. 아 근데 이게 단점이요. 크산테랑 한번 싸워보고 싶은데 얘가 안 싸워주네?
Go go!
보였나? 사일러스 올턴이긴 한데 오면은 사일러스를 잡아볼까 한번?
MT다 MT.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나 완전 몸짝인데. 역시 내가 좀 잘 나가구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좋아, 가는 거야.
계속 이렇게 하면 돼. 안 싸워주면 이렇게 하면 이게 이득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존나 센데? 나 살짝 손도 꼬여서 이거 완벽하게 못했거든요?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링도 개빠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클도 개좋고. 아니 사기챔인데 이거?
내가 좀 놀지.
뭐지? 아니 갱플 왜함? 아니 진짜 갱플 왜함 이거.
여긴 어디야?
용 먹었으니까 위에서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마워. 맛있고.
알아들었어, 형씨?
제우스 선수가 분명 이 새끼 잡을 거는 일라오이밖에 없다라고 하셨는데, 아니 롤 다시 배우셔야 되는 게 아닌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고 할 뻔. 아니 이게 카운터인데? 카운터급은 아니긴 한데, 그러니까 편하죠. 이게 굉장히 편하네. 게임 자체를, 그러니까 갱플에서 크산티한테 지고 들어가면 굉장히 이제 게임 불편하게 해야 되거든? 진짜 목숨을 걸고 파밍을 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오거든요, 계속. 매 순간이 목숨을 걸어야 되거든, 파밍하려면. 근데 이건 파밍도 너무 쉽고 주도권도 너무 쉽고, 주도권도 주도권인데 교전이 났을 때 교전도 세고, 물론 이제 후반에 힘이 빠지긴 하겠지. 보자고 일단. 그리고 이게 게임이 그렇게 아주 유리한 게임은 아니에요. 우리 조합이 병신이라. 이를 이길 수 있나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금 아쉽네. 그쵸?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아니 상당한데요? 정말 좋은데 이거? 다음 템 뭐가? 도와줘 기묘기묘. 다음 템 뭐야? 콜필드의 전투망치를 샀다. 왜일까? 중무를 가는 것 같죠? 콜필드를 올렸다는 건 중무인데? 아, 제가 올라프 굉장히 오랜만에 하긴 하는데 가락이 있잖아. 그래도 이제 올라프로 한때 랭킹 12등을 찍었던 원챔으로요. 그죠? 가락이 있다고 아직. 와, 라클 너무 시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좋아 라클.
Double kill, triple kill.
나이스. 상체도 해주는구나.
난 밀게. 어머. 내심 2대1이 해보고 싶긴 했는데 안전하게 할까 그냥? 이거 예상할 거거든? 여기 숨어있자. 안 오네?
언니들한테 데려다줘.
용 먹었으니까 다시 top으로.
내가 좀 놀지.
아니 근데 이게 확실히, 그러니까 지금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프 원챔으로 채를 찍은 사람이 근 몇 년간 없었거든요? 근데 프리시즌에 갑자기 올라프 challenger user가 나왔다는 건 이게 그러니까 올라프가 지금 좋단 소리야. 확실히 괜찮네. 지금 메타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간지럽다 이거 사. 어머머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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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해신작슈. 제 해신작슈 아이템 처음 가봐가지고. 아, 너무 던졌다. 이렐부터 빼면서 팼어야 되는데.
전설의
여기 이렐도 템이 잘 떠서 딜이 좀 세긴 하다, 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으니까 됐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게 챔프가 라인전 크산테 상대로 너무 좋고, 그리고 중반, 중후반까지도 좋은데, 이제 약간 뭐 그렇지. 올라프가 원래 제가 예전에도 올라프 할 때 많이 말했지만 내가 잘 컸다 해서 한타 때 막 개돌에서 포커싱 당하면 녹거든요, 결국 챔프가. 그런 거 후반에 좀 생각하면서 하면 좋을 듯. 라인전 잘 큰 거 기반으로. 딜량 3095 뭐하노? <laughs> 아니 뭐했어 그 상태야. 아니 잤어? 자고 왔어? 아니 딜량 뭐야 이거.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